운명이가까온 세상이 내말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미아파밀리아 미아파밀리아 운명이가까 <목소리> 시신을 향해 운명이가까온 세상이 내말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<목소리> 자, 이번에 군만두의 시간이 돌아왔습니다. 저희가 만두에서 유일하게 어 율동을 합니다. 그 중에 하나는 만두 만두라는 말이 있는데 거기서 만두 만두 이런 율동을 해요. 그래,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제 편하게 괜찮으시면 만두 만두 한쪽 손으로 만. 해주시면 좋겠고요. 그 다음에 저희가 또 라서해 가서 흔들어 흔들어를 할 거예요. 근데 똑같이 한쪽 손으로 편하신 대로 예. 이게 한쪽 손으로 흔들어셨으면 좋겠습니다. 어떻게 생각합니까? 같은 생각입니다. <laughs> 어떻게 생각합니까? 아, 나오자서꼭 따라오실 정말로 감사하겠습니다. 이때 이때요. 이게 카메라가 막 흔들리면 안 하셔도 돼요. 그리고 이제 대시를. 아니 근데 흔들고 그러면 카메라가 왔다 갔다 될 수밖에 없는데 네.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 그럼 눈동자를 이렇게 흔들어도 괜찮죠? 그럼 괜찮습니다. 네, 좋데 카메라 켜가지 어쩔 수 없죠 카메라 끄는 게 조금 내 스스로 뭔가 마음이 좀 아프다. 하시는 분들은안 따라 하셔도 돼요. 하지만 되시는 분들만 따라해 주 감사할게요. 네, 감사합니다. 가 볼까요? 예. 다가 보자. o n n a c o on t h o h a 육도에 동해에육도지 육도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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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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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육도도도에육도도에 육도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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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육에 육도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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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육도 너래는 누가? 아, 태양대요. 긴대요. 넌 미안. 미미 e 미안. 미안. 미 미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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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 미안. 미 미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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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 미안. e

조심하세요. <laughs> <laughs> 지금 경쟁이 심한데 날씨 엄청 추워졌어요. 땅바닥 <놀람> 맞아 얼마 안 되잖아요, 그렇죠? 어 이거 조심해 조심하세요. 피해 주시면 야 돼요. 어떻게 가? 조심하세요. 이렇게 가다가 미끄러지면 안 되잖아요. 조심해 가세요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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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꼭 조심해 가세요. 그래야 안 미끄러져요. 미끄러져 다치면 얼마나 속상하고 몸도 아프고 아시겠죠? 저희 다 조심해 가까지 저희 이렇게. 네. 아 알겠어요. 네알겠습니꼭 조심해 가세요. 네. 조심해요. 네. 갈까요? 퇴장 하고, 네, 퇴장을 네, 하 조심해 가요. 조심해 가요. 네, 네. 네. 눈길 네. 조심하는 것처럼 네. 많이 얼었으니까 빙판이 아, 있어니다빙자 빙판. 그렇죠. 갈게요 여러분. 정말 감사하고 주말, 이제 주말이요. 공부하는 노래인데. 예, 이 주말이요. 오 어, 네, 주말에 주말 잘 보내세요. 네, 잘 활동 잘 갈. 갈 주말 보내세요. 아도 시에 들어갔어요.